이준석식 이 막장 드라마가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정말 착각도 대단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준석을 키운 것은 바로 언론과 김종인입니다. 이준석이 착각하고 있는 것은 일단 국민의 분노를 모르거나 모른 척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대중정치인이 국민의 분노를 잘 모른다거나 혹은 모른 척하는 것은 이건 정치인으로서의 기본 자질이 부족한 것입니다. 근데 사과를 빙자한 민주당 역공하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자기가 마치 2030 세대의 대변자로 여전히 착각하고 있고 여론을 무시하고 부정하는 아주 오만한 정치인 모습을 젊은 나이에 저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성찰과 반성은 없고 오히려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이런 기가 막힌 일들이 벌어지는데요. 그래서 사면초가에 빠져 있습니다. 본인은 이미 국회 윤리위에 올라가서 이제 제명이 되느냐 마느냐에 지금 남겨져 있고요. 자신의 바탕이 돼줬던 당원들도 줄탈당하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이제 국민 집단 피해 소송까지 걸려 있어서 이준석은 아마 여기서 빠져나오기 굉장히 힘들 것이고 국민들이 지금 집단 분노하다 보니까 언론들도 이제 등을 돌려서 과거에 자신을 지지하고 후원해줬던 그런 언론들마저도 이제 끝났습니다. 자, 여기다가 재를 뿌리는 사람이 또 하나 있습니다. 김종인은 뭐 두 자리 숫자가 나온다고요? 김종인이 아직까지도 저렇게 이준석을 키우고 있는데 누구를 위해서 저런 짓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준석은 김종인과 함께 이제 정치의 현재도 없어졌고 정치의 미래도 사라졌습니다. 예, 이런 정치인들은 더 이상 국민을 괴롭히고 나라에 누가 되는 그런 이제 모습에서 사라져야 되겠죠.